2025년 9월 17일 오늘의 주식시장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간략하게 보면 오늘 코스피는 거래대금이 11조 6천억, 어제 14조에 비해서 많이 줄었어요. 아무래도 오늘 밤에 연준의 금리 관련한 FOMC 회의가 있기 때문에 관망세가 좀 있지 않았나 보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7조 원 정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았다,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뭐 악재라고 하긴 그렇지만 트럼프발 관세 뉴스가 있었어요. 대표적으로 거기 보면은 뭐 반도체 바이오 쪽의 관세를 앞으로 많이 물리겠다, 뭐 이런 내용이었어요. 뭐 100%도 할 수 있다. 좀 세게 나가죠, 원래 처음에 이 친구가. 그 내용이 있어서 상승했던 SK 하이닉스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오늘 좀 조정을 보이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어요. 삼성전자도 8만원 고점 앞에서 오늘 좀 조정을 보였어요. 그 외에 반도체 장비 업체들이라든지 같이 좀 조정도 보이고 했는데 크게 빠지진 않았다. 그래서 그 기대감이, 반도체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살아있다. 이렇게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제 현재는 반도체에 좀 돈이 몰려 있어요. 그래서 반도체 관련해서 봐야 되는데 뭘 봐야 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에이디테크놀로지를 봤어요. 에이디테크놀로지. 이 회사는 나름 괜찮은 회사라고 보여요. 괜찮은 회사라고 보이고, 우리가 보면 이 반도체가 자, 대충 제가 이제 반도체 크게 틀을 가지고 설명을 해드리면, 이렇게 IP라는 회사가 있어요. IP라는 회사가 있고 반도체를 기획하는 회사예요, 최초에. 그다음에 필립스라는 회사가 있어요. 여기 보면 대표적인 게 엔비디아죠. 최근에는 텔레칩스도 있고 바드, 퀄컴 이런 회사가 있고, 그다음에 파운드리라는 회사가 있어요. 파운드리는 칩을 제조하는 회사예요. 우리나라 SK하이닉스, 삼성전자, TSMC 이런 회사들을 얘기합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왔고요. 필립스에서 반도체 칩을 설계를 하면 이 파운드리에 맞게끔 디자인하는 데가, 여기도 칩 설계입니다. 디자인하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이걸 디자인 하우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한 200개 정도 있어요. 있는데 한 괜찮은 회사 한 5개가 이 칩 설계 그 내용을 받아가지고 하는 것을 한 5개 회사가 한 80%를 차지해요. 가지고 괜찮은 회사 몇 개 빼고는 나머지는 별로 좋지 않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디자인 하우스는 조금 요즘 그 뭐 제주 반도체라든지 이런 데 보셨을 때, 아, 이게 디자인 하우스구나, 또는 코아시아 뭐 이런 데가 그냥 디자인 하우스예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TSMC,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여기에 이제 협력을 어떤 디자인 하우스가 많이 하고 있냐, 요 내용도 필요하고, 이 팹리스 업체를 같이 협력해서 하는 데가 또 어디냐 라고 하는 것도 상당히 좀 중요해졌습니다. 대부분 디자인 하우스는 그렇다. 그걸 설명해 드리고요. 자, 오늘 제가 이 에이디 테크놀로지를 가져왔는데, 이 친구도 상당히 뭐 괜찮은 회사예요. 회사인데 지금 보시면 어쨌든 이 흐름 자체가 반도체에서 돈이 나가지 않고 현재 머물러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장비 쪽, 전공정, 후공정, 뭐 검사 장비, 그 다음에 제가 마음대로 뭐 파운드리 업체, SK 하이닉스, 삼성전자는 좀 조금 주가가 상승했죠. 거기에 대해서 순환매가 좀 이루어지는데, 디자인 하우스 쪽을 보면 최근에 그래도 많이 상승했던 데가 저희가 보면은 이제 제주 반도체예요. 제주 반도체. 제주 반도체는 이 상승이 오늘도 보합에서 끝나긴 했는데 뭐 폭발적인 상승은 아니지만 상승의 추세는 계속적으로 이어간다. 그리고 이 모양을 보면 급등으로 이렇게 가는 모습이에요. 진짜 급등. 이 5일선과 11선을 거의 터치도 않고 지금 가는 모습이에요. 그러면 디자인하우스가 보면 칩 설계가 많아지면 그만큼 도움이 되죠. 근데 지금 미국 내에서도 엔비디아가 아닌 다른 쪽에서 칩 설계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오픈 AI가 다른 회사, 엔비디아가 아닌 다른 회사에다가 칩 설계 의뢰를 지금 많이 했죠. 그 대표적인 게 오라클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ARM도 기도 하고 몇 군데가 있어요. 또 중국에서도 보면 중국 반도체 회사 점점 점점 뭐 캠브리콘이라든지 이게 좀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 보면은 그래도 에이디 테크놀로지가 상당히 전 준비가 잘 된 회사라고 봐요. 왜 그러냐면 인력이 굉장히 잘 돼 있고, 또 하나는 삼성전자하고 초미세 공정에서 협력할 수 있는 회사, 또 협력을 많이 했던 회사는 에이디 테크놀로지 하지 않냐 이렇게 봤어요. 그리고 전에 이 차트를 주봉으로 길게 놓고 보면 과거에 작년이죠. 2024년도에 AI 관련해서 에이직 관련해서 이렇게 주가가 52,000원까지 좀 이제 찍고 반도체 경기가 안 좋아서 15,000원에 떨어졌다가 최근에 크게 보면 뭐 이거 맞는 건 아니고 그냥 보는 겁니다. 이렇게 뭐 쌍바닥을 형성하고 주가가 크게 보면 일파동을 크게 일으켰죠. 이렇게 일파동을 이렇게 일으켰어요. 이렇게 일으키고 다시 이파동이 시작돼서 전고점까지 와 있은 이런 상태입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보기에 이 반도체에 들어온 수급이나 내용을 보면 이 친구가 여기 주가가 이렇게 박스권을 이룰 것 같지는 않아요. 여기 부분에서. 이것을 돌파해서 쭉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이걸 참고하셔가지고 에이디테크놀로지를 봤는데 재무를 한번 볼게요. 보면 현재 시가총액은 3,300억 원, 나쁘지 않아요. 뭐 괜찮으니까 수급이 들어오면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이에요. 기업이고 재무를 보면 현재 지금 적자로 나오는데 이게 이제 그 디자인하우스의 특징이 어떤 거냐면 자기가 설계해서 초창기 받는 금액은 얼마 안 돼요. 안 되는데 자기가 설계한 부분이 파운드리에서 제품이 나와서 오사트를 마치고 다시 첫 주문한 fabless 업체, 뭐 엔비디아라든지 퀄컴이라든지 이런 회사로 찍을 때마다 돈이 들어오는 구조라 이 재무에서 돈이 들어올 때까지를 지켜보려면 최소 한 8개월? 1년? 이렇게 시간이 걸려요. 이게 바로 들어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 부분이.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시간이 걸린다. 그래서 재무를 보고 이걸 판단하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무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인데 라고 해서 너무나 우려해서 볼 만한 것은 아니다. 회사가 잘못되고 그런 건 아니다. 오늘 수급을 한번 보면 전반적으로 외국인 기관이 좀 들어왔는데 제가 좋아하는 이 기금이 큰 금액은 아닙니다. 근데 뭐 8억, 8억 이렇게 들어온 것 같아요. 그리고 외국인 수급도 이틀 사고 하루 팔고 오늘 또 들어오고 이 관계가 나름 괜찮아 보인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반도체에 이 자금이 현재 계속 머물러 있다고 하면 디자인하우스에도 얼마든지 돈이 들어올 수 있다. 들어오면 에이디 테크놀로지의 큰 상승의 동력이 될 가능성이 크고, 오늘 상승한 주식 중에서 피델릭스라는 회사가 있어요. 물론 시가총액이 작아서 크게 뭐 이것을 투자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이 종목을 보시라는 얘기도 하는데, 이 상승의 이유가 중국의 반도체 공장을 합작하는 회사가 있어요. 하나가. 근데 이 회사가 그걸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슈팅이 나온 거예요. 지금 뭐냐면 중국의 자강론, 반도체 자강론이라는 얘기를 최근에 많이 하는데 거기에 맞춰서 이 회사가 조금 주가가 오늘 슈팅했던 거예요. 근데 회사 내용은 중요한 건 아니고 왜 올라갔는지 그 내용을 보시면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해서 설명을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반도체 칩 설계가 다양해지고 있다. 엔비디아만 AI를 하는 게 아니고 여기저기서 지금 계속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대신에 이제 파운드리 업체는 정해져 있죠. SK하이닉스, 삼성전자, TSMC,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근데 그쪽에 일이 좀 많이 몰리고 하니까 SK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주가가 최근에 상승을 했고, 거기에 맞춰서 전공정, 후공정, 장비 업체들 또 굉장히 상승을 했어요. 그런데 이 디자인하우스도 여기에 빠질 이유가 전혀 없다. 물론 좀 실적이 괜찮게 나오는 이제 제주 반도체가 지금 최근에 꾸준한 상승을 했어요. 급등 패턴입니다. 이게 지금 현재. 거기에 못지않게 갈 수 있는 게 에이디테크놀로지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봐도 괜찮다. 전고점이라서 내려올 걸 기대하시면 안 된다. 내려오면 이게 잘못되는 거예요. 이건 내려오면 잘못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려오면 잘못되는 거예요. 왜? 지금 현재 분위기의 추세에서 이 종목이 내려온다는 것은 이 큰 흐름에서 못 따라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건 아니다. 수급은 따라가려고 좀 들어오고 있다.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언제든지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